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구조 본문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봅니다. 갈라디아서 서론이죠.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썼던 이 갈라디아서는 매우 중요한 율법과 복음과의 관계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살펴보면 율법과 복음이 어떠한 관계로 되어 있고 또 그 관계 안에서 어떻게 우리는 복음을 이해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썼던 이 갈라디아 서신은 사도행전 15장과 연결이 되는데요. 그럼 사도행전 15장에 무슨 일이 있는지 간략하게 살피고 갈라디아서를 봅니다. 사도 바울은 1차 전도여행 후에 이제 갈라디아 교회로 돌아왔는데, 그때 이제 갈라디아 교회 안에 분란이 일어났습니다. 분란의 대충의 원인은 유대로부터 사도들에게로부터 보냄을 받지 않은 그냥 임의로 내려왔던 어떤 유대인들이 할례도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즉 그리스도 믿음으로만 구원받지 못한다는 모세 법대로 할례 받아야 된다는 식의 주장을 했을 때 그것이 큰 논란이 됐고, 바울과 바나바는 그 반대편에서 그렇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만 세례받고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했고, 그것을 이제 못 받겠다 했던 그런 반대파들이 있어서 이 논란을 정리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공의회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 안건이 논의가 됐고, 그 결론은 15장 10절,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가로치고 이방인 그리스도인이죠. 이방인 크리스찬들의 목에 두려느냐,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그래서 이제 우리 어차피 태어나면서부터 할례 받은 사람들이고 유대인이지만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을 이유가 없다. 그래서 더 이상 할례를 받지 못하게 하라. 교회는 이렇게 모든 교회의 선언으로 정통교리죠. 이렇게 주어졌어요.
새 언약의 교회의 할례가 새 언약의 교회의 할례가 금지된 이 의미는 좀 있습니다. 구약 시대는 할례가 아브라함 시대에 주어졌고, 그리고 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할례를 받았어요. 믿음으로. 그렇죠? 믿음으로 할례를 받았어요. 아브라함 이후에 이제 모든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할례를 받는데, 믿음으로 할례를 받았는데 이 할례가 무할례 시에 믿음으로 받은 구약시대 신앙의 표징이에요. 구약시대의 신앙의 표징. 예, 신앙의 표징이어서 구약시대. 예, 구약시대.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예수님 당대까지도 계속 할례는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옛 언약이라고 그러죠. 이것을. 이 옛 언약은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계속 유효했어요. 왜냐하면 이 옛 언약의 할례는 일종의 예표가 되기 때문에 예표와 모형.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구속사역의 예표와 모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주께서 오셨고 실체이신 주님이 오셨어요. 실체가 드러났죠. 그리고 이제 실체 아래에 있었던 게 세례죠. 세례가 주어졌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맨 끝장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 베풀 것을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그 명령을 따라 사도들이 세례를 베풀었고, 이 기점으로 할례 제도와 세례 제도로 나눕니다. 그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유대인이야 당연히 걸쳐 있죠. 할례도 받았고 세례도 받았고 유대인들은. 그러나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걸쳐 있지 않죠. 할례를 받은 적이 없으니까. 그때 논쟁은 할례도 받고 세례도 받아야 되냐, 아니면 할례는 필요 없고 세례만 받냐, 이 논쟁에 있어서 예루살렘 공의의 결정은 세례 외에는 필요 없다 결정이 됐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놀랍게도 갈라디아 교회가 큰 분란 가운데 있게 됐어요.
갈라디아 교회 안에 어떤 형태건 이런 논쟁이 있었다는 것은 결국 사도행전 15장의 그런 사건이 재현된 건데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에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바울은 이 사도직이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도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즉 바울의 사도직의 수요를 보면 명확하죠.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가 직접 명하셨거든요. 그래서 만삭되어 난 자 같지 못한 나에게도 그리스도께서 오셨다. 이제 그 말을 바울이 했는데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이 본문을 말할 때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 받은 그 역사를 알기에 분명히 나는 이 사도직을 사람으로 받은 적이 없다. Δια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καὶ Θεοῦ Πατρός τοῦ ἐγείραντος αὐτὸν ἐκ νεκρῶν. 죽은 자들로부터 그리스도를 살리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와 바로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사도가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직 자체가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적 작정 가운데 주어진 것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인사가 나오죠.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함께 있는 모든 형제로 더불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내가 문안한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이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문안 인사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었고 우리 죄를 위해서 자기 몸을 드리셨다. 영광이 저에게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Soli Deo Gloria 나오네요. 여기도 Soli Deo Gloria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본문, 즉 오늘 이제 서론인데요. 이 본문은 지금 바울이 그래도 다른 본문과 달리 상당히 격양된 형태로 쓰고 있어요. 사람이 난 것도 아니요, 사람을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마음이 죽은 자 가운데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도된 바울에 대해서 앞에 설명을 좀 장황하게 하는 면이 있죠. 예. 그 의도가 이제 갈라디아서 6장에서부터 드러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